와, 김, 어, 야, 이게 소환돼? 아니, 근데 이거 너무, 아니, 멋있는 걸 떠나서 갑자기 컨셉이, 아니, 미니언이라니요. 미니언이라니요. 근접 미니언이라니요. 아니, 근데 이거는 너무 디자인, 아니, 좀, 아니, 이거 좀, 아, 아니, 이거 자체가 이상하다는 게 아니라 항삼세 소환물이 이렇게 갑자기 나온다는 게 너무 이상하지 않아? 아, 나 화신이 훨씬 나은데? 아니, 이거는, 이거 아니겠지. 아니, 뽑기야 <laughs> 뽑겠지 당연히. 뭐 이것밖에 없는데 당연히 뽑기야 뽑는데, 아, 모르겠다. 아, 몰라. 모션, 모션도 보긴 해야지. 근데 모션도 개너무하네. 저게 뭐냐? 건담인가요? 뭔데 이거? <laughs> 와, 뭐야? 무기 없는 스킬이야 이게? 아, 아까 전에 그 특성 찍어가지고 폭발한다는 게 이건가봐. 이게 지금 이렇게 팍 폭발하는 느낌. 자, 밑에도. 어, 뭐야 이거? 미친. 각성명왕 스킬 아이콘. 이게, 아, 맞는 것 같아. 아까 전에 그 기사, 씨. 아, 진짜 지랄하지 마, 진짜. 아, 진짜 이걸 기다린 게 아니라고. 아, 진짜 개짜증나네, 진짜. 뭔데 이게. 아니, 왜 로봇가 <laughs> 나오냐고, 진짜. 아, 진짜. 아, 왜 로봇이냐고 갑자기. 스위치. 어! 뭐야? 어, 이게 항삼세야? 아, 근데 이거 가슴이 너무, 아, 이거 가슴이 약간 이거 중국 게임. 아, 이거 사이즈를 너무 과하게 키웠다, 근데. 자, 위덕이도 봐볼까요? 위덕이 얼마나 됐는지, 위덕이 얼마나 폭풍성장했는지 볼까요? 아이, 징그러운 거 뭐야 이게. 이게 뭔데? 아니, 이거 가슴이 너무 심하다. 이거 가슴 조절해라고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아니, 난 삼세 누나도 가슴 좀 조절했으면 좋겠는데? 아니, 무슨 뭐 이런 폭유를 만들어. 그냥 적당히 있으면 되지. 이거는 뭘 이렇게까지 만들어놔.
나 본체는 항삼이 훨씬 나은 것 같네요. 예.